모란장이 왔고요. 미숫가루를 시켰습니다.
진짜 더워.
리액션 해줘, 리액션 뭐.
<laughs> 그냥 비비게?
어. 막사의 맛.
오랜만이다, 막사.
한입 해봐줘.
와, 이거 진짜,
이게 앞접시야?
진짜 맛있어.
그럼 내도 한번 먹어볼까?
시원하고 딱이야, 지금. 그지? 누나 먹어야 돼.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모란장.
더 시원했으면 좋겠긴 하겠다.
그건 그래.
아이고, 잘 먹어.
맛있지? 어우, 맛있네, 이 집. 맛있나요?
시큼하고 맛있어. 깨가 고소해. 아우, 더워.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렇게 해줄게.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여기 역광이야.
언니는 안 나와도 되는데?
출연할 거야.
언니 미안, 이 미숫가루 못 먹겠어.
어, 괜찮아. 아니, 지금 너네 배부른데 이렇게 먹는 거 보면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맛있어, 이거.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여기는 이름이 뭐냐?
태평전집.
아, 짠.
Good이에요, good, good.
사실 이거 one pick 고르기 영상 찍자.
그러면 일단 이걸 하나씩 먹어봐야 돼.
아니지. 처음에 딱 드는 one pick. 제일 먼저 먹을 거.
아, 전중에?
어.
그래.
이게 무슨 말이야?
여기서 제일 먼저 먹을 거 딱 드는 거야.
먼저 먹고 싶은 거 골라보라고.
아,
하나.
어, 잠시만. 자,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돼?
잠깐만, 뭐가 있는지 볼게.
호박전, 이거 소세지, 버섯전, 이거 꼬지전, 동태, 이거 빈대떡.
송이버섯, 아니 버섯이다. 동태.
나 결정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이 호박전이네.
통일했어.
난 꼬지야. 난 꼬지를 좋아해.
나 호박전 좋아해.
아, 개 뜨거워.
야, 맛있다.